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코닥 핸디 천팔백팔십팔 카라 롱플리스 자켓은 재질과 길이감이 훌륭해요. 착용감도 편안하고 세일 시 구매하면 더욱 가성비 좋답니다. 사 위입니다. 겨울철 따뜻하게 입기 좋은 오버핏 양면 롱패딩입니다. 디자인이 예쁘고 넉넉한 사이즈로 만족감이 높아요. 단추는 꼭 다시 달아주시길. 삼 위입니다. EXR 여성 쉐르파 후리스 롱 자켓은 저렴한 가격에 보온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. 딸아이도 마음에 들어 추가 주문 요청. 이 위입니다. 프롬지 후드집업 롱코트 양털 자켓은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아이템입니다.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편안한 박시핏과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착용 가능한 하이넥 롱코트. 간절기에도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보내세요. 가격은 이만 육천사백 원.